안녕하세요. dentaltv 리포터 최경진입니다. 상대방에게 보이는 내 치아가 누렇거나 치열 상태가 고르지 않다면 나에 대한 이미지가 크게 반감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성형수술이 아닌 치아의 성형이나 교정을 통해 이미지 변신을 하려는 경향이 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 성형이나 치아 교정을 하는 이유는 건강을 위한 이유도 있지만 치아 때문에 상대방에게 비춰지는 자신의 외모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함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얀 치아와 가지런한 건강한 치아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이미지의 인상을 심어주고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사람들을 대할 때 환한 미소와 웃음으로 나 자신이 당당하고 자신감이 들게 해줍니다. 그런데 치아가 이미 변색이 돼서 노랗거나 또는 치열 상태가 예쁘지 않은 분들은 정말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사회생활을 함에 있어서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심지어 대인 기피까지도 발생하게 되는 심각한 경우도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하얀 치아와 가지런한 치아를 가질 수 없을까요? 치아의 치과 치료를 통해 아름다운 치아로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하얀 치아가 각광을 받으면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치아 미백과 빠른 시간 내에 가지런한 치아를 만들 수 있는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아 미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아 미백은 누렇게 변색이 된 치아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미백 약제를 사용하여 치아를 손상시키지 않고 치아를 밝고 하얗게 만드는 치료법을 말하는데요. 치아가 변색되는 요인은 선천적인 요인에 의한 경우와 노화의 원인으로 인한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먹는 커피나 초콜릿, 담배 등과 같은 유색소의 음식 섭취 등은 후천적 요인으로 꼽히게 됩니다. 치아 미백은 사전에 환자의 구강 상태를 먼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충치가 있거나 잇몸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먼저 치료가 이루어진 후 치아 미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미백을 원하시는 환자분들의 어, 공통점이라면 어, 자신의 치아에 심미적인 자신감이 없다는 것이겠죠. 아, 미백을 함으로써 치아가 밝아지고 깨끗한 느낌을 갖는다면 대인관계에서도 어, 많은 어, 이점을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미백의 장점이 되겠고요.
치과에서 시행하고 있는 미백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한 가지는 전문가 미백이고요. 다른 하나는 자가 미백인데요. 둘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잘 혼합해서 사용하시는 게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전문가 미백은 효과가 빨리 발현되는 반면에 지속시간이 다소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자가 미백은 효과 발현은 다소 느리지만 지속 효과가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병용한다면 효과도 빠르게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속시간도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문가 미백은 전문의가 직접 시술하는 방법으로 고농도의 치아 미백제와 특수 광선을 이용하여 보통 하루에 일, 이 회의 시술로 진행됩니다. 치아 미백 시술 과정 중에 잇몸 보호제를 도포하는 이유는 미백에 사용되는 고농도 과산화수소 약품을 사용할 때 잇몸을 보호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반면에 자가 미백은 잇몸 등 구강 상태가 좋지 않아 고농도의 치아 미백제를 사용하기가 무리라고 판단되는 환자의 경우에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저농도 치아 미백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가 미백은 치과 전문의와의 상담과 지도를 통해 가정 내에서 환자 스스로 미백을 실시하는 방법인데요. 미백 장치에 미백제를 넣고 일정 시간 장착하여 치아를 미백하게 됩니다. 시술 과정은 우선 미백 치료 전에 환자 개인에게 맞는 본을 뜬 후 미백제 치아 트레이 장치를 제작하여 그 트레이에 저농도의 미백제를 투여해서 입안에 끼우고 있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가미백은 진료 시간이 짧고 내원 방문 횟수가 적어 바쁘신 분들이 집에서 간편하게 미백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부분적인 치아 미백은 불가능하며 주기적으로 미백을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치아 미백은 무엇보다 안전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전에 치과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임상 경험이 풍부하고 신뢰성 있는 치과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미백제의 효과는 제가 보기엔 미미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백제라기보다는 미백 보조제라고 부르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약품의 농도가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치과에서 사용하고 있는 미백제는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의 농도를 포함하고 있고요. 어, 농도가 높은 것은 삼십 퍼센트까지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효과와 또 긴 어, 효과의 지속이 가능한 것입니다.
어, 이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어, 미백 보조제를 가지고 어, 미백 어, 효과를 누리고자 한다면 다소 실망스러운 결과를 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미백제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어, 궁금해 하시는데요. 미백제는 기본적으로 인체에 무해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 미백제가 치아에 적용될 경우 단시간 동안 어, 치수염 상태를 어, 일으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 일시적인 것이지 지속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의 어, 불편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입니다.
이번엔 라미네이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앞니의 치열 상태가 고르지 않고 모양이 안 좋은 경우 또는 치아의 색깔이 변색되어 있을 경우에 많이 시술을 받는 치료 방법인데요. 라미네이트 치료법은 치아의 상당 부분을 제거하는 기존 보철물과는 달리 자연 치아를 손상하지 않고 최대한 살리면서 치아의 색도 원하는 색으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치아의 미백뿐 아니라 치아의 심미성까지 단시간 내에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하는 분들에게 좋은 치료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의 최장점이라고 한다면 어, 무엇보다도 표면에 있는 어떤 얼룩이나 흠집이라도 완전히 덮어버릴 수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음, 자신의 치아가 정말로 어, 라미네이트보다 못하다면 라미네이트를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겠으나 그 수명이 어, 십 년 정도에 해당한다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라미네이트의 시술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인공 손톱처럼 생긴 얇은 세라믹을 덧붙여주는 시술 방법인데요. 치료기간은 보통 일주일 정도가 소요됩니다. 라미네이트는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정확한 치아의 진단을 위해 엑스레이나 디지털 사진 같은 것으로 치아 상태를 촬영해 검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환자에게 맞는 라미네이트 디자인 작업을 하게 됩니다. 라미네이트 디자인이 확정되면 라미네이트 시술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문제가 되는 치아에 필요한 만큼 치아를 삭제하게 됩니다. 이렇게 치아 삭제 단계가 끝나면 라미네이트 제작을 위한 본 뜨는 과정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본을 뜬 이후에는 라미네이트 제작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라미네이트가 완성될 때까지 임시 치아를 부착하고 생활하게 됩니다. 라미네이트가 제작되는 기간은 보통 일주일 정도 걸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라미네이트가 완성되면 치아에 접착을 하고 모든 시술 과정이 끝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치아 미백과 라미네이트 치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첫인상은 얼굴을 쳐다봤을 때 몇 초 안에 그 사람의 이미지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그 사람의 첫인상이 좋지 않았을 경우 그 사람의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는 무려 칠백이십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만약에 내 치아가 누렇게 변색되어 있거나 치아 상태가 예쁘지 않고 좋지 않다면 남의 눈에 비친 나의 첫인상은 과연 어떨까요? 이젠 미소도 경쟁력인 시대라고 합니다. 환하고 자신 있는 미소는 내 인생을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치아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제 치아 미백과 라미네이트로 밝고 아름다운 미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dentaltv 최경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